제가 어제 읽었었던 반도체 전쟁이라는 책은 반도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반도체 원리라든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반도체 시장, 그리고 우리가 반도체를 개발해서 지난 20년 동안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지금 중국이 반도체 굴기라는 2025년 자신들의 반도체를 자신들이 자급자족하는 것을 목표로 가열차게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 현 주소들을 짚어보는 그런 책이고요. 그래서 반도체는 어떤 회사들, 그리고 어떤 개발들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4차 산업이 발전해 나가면서 얼마나 많은 반도체가 필요한지 등에 대해서 적어놓은 책입니다. 이 책을 왜 읽게 됐냐면, 지금 여러분들도 경기와 관련해서 경기가 좋지 않다, 주식시장도 좋지 않다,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역시 거기서 출발해서 이 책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작년 2018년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했을 때 저는 많이는 아니고 아주 조금 삼성전자의 주식을 매수했고요. 많은 투자는 아니지만 어떤 상황일 때 삼성전자 주식이 조금 오를 가능성이 있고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최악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다 보니 반도체까지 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서는 자율주행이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헬스케어라든지 그리고 전기차라든지 더 다양하게, 그리고 훨씬 더 고성능의 반도체가 사용될 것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포화시장이 되어서 반도체는 이제 더 이상 많이 팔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꼭 맞는 말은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반도체에 관련된 회사, 그러니까 세계 어떤 반도체에 관련된 회사들이 우수한 회사이고 점유율이 어떻게 되며 그들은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그리고 선두와 후발의 기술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앞으로 시장과 지금의 시장과 그리고 지금 현재 중국과 그리고 미국이 무역 전쟁하는 이 상황에서 반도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책이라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 한 권을 읽었다고 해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아직 그러면 제가 어떤 것을 더 찾아보고 더 공부를 하고 어떤 것을 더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게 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책이라든지 강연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주 디테일한 정보를 이야기하고 그것을 주워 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럼 콕 집어서 어떤 회사들, 반도체뿐만 아니라 반도체를 생산하는 회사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회사들끼리의 관계는 어떻게 해서 생산이 되고 있으며 다 그 반도체라는 생태계가 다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유기적으로 관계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조금 무식에서 탈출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 1, 2년간은 꾸준히 반도체에 관련된 그런 정보와 기사 같은 걸 꾸준히 챙겨볼 예정이고요. 어떤 반도체 관련해서 어떤 신기술이 개발이 되었고 그 신기술이 어디에 쓰였으며 그 신기술은 누가 설계를 했고 누가 만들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지켜보고 또 그 정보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 반도체 전쟁이라는 책을 통해서 경제를 보는데도 조금 더 도움이 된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오히려 경기는 안 좋아질 수 있겠지만 4차 산업혁명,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이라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화될 것이고 필연적으로 그러면 어떤 산업들이 육성이 될 것이고 그런 산업을 잘 육성한 국가들이 잘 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이런 커다란 조류와 흐름 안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어떤 선택하는 것들, 작은 선택부터 큰 선택 할 때 여러모로 많이 참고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책을 읽는 것과 이 반도체 전쟁 책을 읽는 거는 전혀 다른 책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책에서 얘기했었던 그런 얽히고 설켰던 이익관계가 이 반도체 전쟁 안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 이 반도체 전쟁은 지금 현재 중국과 그리고 미국 이 안에서도 아주 예민하게 작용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좀 더 깊이 깊이 그리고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 한 길게는 5년까지도 반도체에 대해서 꾸준히 정보를 접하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세 번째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